우선 이제 긴급피난은 긴급한 상황이거든. 긴급한 상황이면 일단 피하고 봐라 이 말이야. 피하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걸 긴급피난이라 이렇게 불러요. 부르는데 우선적으로 보면 이제 이게 위기 상황이 오면은 피하고 봐라 이 말이거든. 그럼 단적인 예로 이런 거야. 이제 미친 개가요, 나를 죽이려고 덤빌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갑을 막 덤빈단 말이야. 그러면 살고 봐야 되겠죠. 그럼 이 친구가 개를 향해서 돌멩이 던질 수 있거든. 요것도 피하는 모습이야. 이거 긴급피난 맞아요. 근데 이게 사람이라면 정당방위야. 근데 보통은요, 긴급피난은 이렇게 잘 안 일어나요. 개하고 맞짱 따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피하고 봐야 되거든. 그래서 보통은 살기 위해서 남의 집에 들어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요게 전형적인 케이스예요. 그래서 피하더라 이 말이잖아. 그죠? 이게 긴급피난이야. 이게 더 많단 말이야, 이게. 근데 보세요. 이 긴급피난은 우리가 위법성 조각 사유로 공부를 하는 거 맞아요. 근데 사실은 얘가 목숨을 건지기 위해서 이 집에 들어갔는데 잘 보시면 얘가 잘못한 건 없단 말이야, 지금 이게. 그럼 무조건 감수하라. 그건 말이 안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긴급피난을 허용을 하는데 얘가 감수할 만한 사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 말은 최소한 이쪽 법익이 이쪽 법익보다 무조건 커야 얘가 동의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긴급피난은 요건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요건이 시험에 엄청 잘 나와버려요. 잘 나오는데 자, 상당성입니다. 긴급피난도 상당성 판단하거든. 자, 상당성 단어는 좀 전에 봤던 대로 적합성, 그 다음에 균형성, 보충성, 이 세 가지 따집니다. 그럼 이런 위기 상황에서 내가 살고자 잘못 없는 이 집에 쳐들어가고 싶다면 침해를 최소화시켜줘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요 개를 피해서 들어가는데 이 집이 가게다. 그러면요, 정문을 통해서 갈 수 있으면 정문으로 가는 게 맞겠지요. 근데 내가 그렇게 안 하고요, 너무나 쉽게 영화를 찍듯이 쇼윈도를 때려 부수고 들어간다 이 말이야. 그런 거 하면 안 되겠지. 피해를 줄이란 말이야. 피해를. 이거 검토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엄청 중요하거든. 균형성. 이게요, 긴급 피난에서 무조건 쓰는 단어인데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균형성이 중요한데, 그럼 보세요. 균형성은 법익 간에 비교를 해봐라 이 말이거든. 그럼 요 보호되는 법익이 무조건 침해되는 법보다 가치가 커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얘가 동의한다는 이야기예요. 안 그러면 절대 안 해줍니다. 철저하게 이걸 따집니다. 이게. 그럼 보세요. 우리가 이런 사건이 있어. 이 친구가 애완견을 품고 길에 산책 나갔는데 애완견이 갑자기 튀어나갔지. 막 열심히 뛰는데 도로를 향해서 가버립니다. 그러면 애완견이 죽을 수 있잖아. 내가 살려야 되겠거든. 그래서 급하게 뛰어갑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딱 진입하는 직전에 개를 잡으려고 했는데 노인이 자전거를 타고 싹 지나간단 말이야. 노인 때문에 개를 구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급하니까 노인을 발로 차봅니다. 차버리고 개를 건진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요. 노인 목숨이 개 목숨보다 못한 건 아니지 않느냐. 철저하게 따져야 됩니다. 철저하게. 그 다음에요, 보충성이라는 것은 너무나 쉽게 이 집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내가 할 만큼 노력 다 해봐라는 이야기야. 이거는 얘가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 다 해보고 안 될 때 가야 됩니다. 그럴 때만 얘가 동의합니다. 당신 충분히 각목으로 개칠 수 있는데 우리 집에 왜 들어와? 이러면 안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 당신은 들어올 만한 사정이 있었네. 이게 돼야 된단 말이야. 철저하게 다 해보고 안 될 때 들어가야 됩니다. 보충성.
중요합니다. 그래서 긴급 피난은 이거 철저하게 지켜야 돼요. 철저하게. 이거 시험거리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일단은 긴급 피난은 여러분 일상생활에도 많이 벌어지거든. 벌어지는데, 일단은요, 왜 위기 상황이 왔는지는 일단 묻지는 않아요. 이게 안 묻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게 중요합니다. 이것도 왜 위기가 왔는지 위난 원인은 일단 묻지 않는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위난 원인 묻지 않으니까, 자, 원인을 봅시다. 금방 봤다시피 동물의 공격에 의해서 내가 피할 일이 생길 겁니다. 태풍이 불어와요. 자연현상 때문에 역시 피할 일이 생길 것이고, 또는 인간의 행위 때문에 피할 일이 생길 거라 이 말이야. 다 됩니다. 다 됩니다. 나가야겠죠. 다른 거 할 수 있으면 해야 됩니다. 안 될 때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학자들이 노리는 게 이거야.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노린단 말이야, 이게. 일단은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법이다, 위법이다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그죠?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법이다 또는 위법이다 이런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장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당방위라는 걸 배웠는데 이게 긴급피난도 되겠는가 이 말이거든. 긴급피난은요, 공격자를 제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피하고 본다는 이야기거든. 그러면 보세요. 여기 조폭이다. 그럼 조폭이 나를 향해서 공격을 무지막지하게 들어옵니다. 그럼 이건 당연히 부당한 공격이 되겠지. 맞습니까? 그러면 부당한 인간의 공격이니까 이건 부당이지. 위법이야. 그럼 나는 이렇게 반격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정당방위야 이거는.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는 정당방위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겠죠. 근데 조폭하고 1대1 맞짱을 못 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얼집으로 피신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럼 이거는 뭔데요? 이게 피하는 거잖아. 피하는 거. 긴급 피난이잖아. 피난. 이거는 이제 긴급 피난으로 가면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위법한 행위에 대해서는 요렇게 하면 정당방위고 요렇게 하면 긴급 피난이야. 됐지? 그러면 적법한 행위에 대해서도 될 수 있느냐? 이러면 적법한 행위는 절대 정당방위는 안 되잖아. 근데 긴급 피난은 되느냐? 피할 수 있는 상황 피하면 돼요. 보세요. 얘가 지금요, 갑자기 막 튀들어온단 말이야. 얘가 가게 주인인데 점심시간에 이제 국을 끓여서 한술 딱 돌려고 하는데 팡 하는 거지. 알고 보니까요, 개하고 인간이 함께 뛰어오더라 이 말이야. 나란하게. 어떻습니까? 장면에 나도 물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도 튀어야지. 안 그러면 물리니까. 그래서 일단 밥을 먹여야 되니까 국그릇 들고 튑니다. 그래서 해가지고 옆집으로 튀더라 이 말이에요. 그럼 어떻습니까? 얘도 감수해야지. 긴급 피난이잖아. 그럼 긴급 피난 자체는 우리가 적법으로 보잖아. 이 적법한 행위에 대해서 나도 피한단 말이야. 이게 긴급 피난 가능합니다. 아시겠어요? 이런 논리지. 그래서 긴급 피난 위기만 벗어나면 돼요. 실제 우리가 긴급 피난이 많이 벌어지거든. 여러분 뉴스 봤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세상에서 긴급 피난을 가장 많이 일으키는 대표적인 사례가요, 멧돼지입니다. 멧돼지. 그렇잖아요. 얼마 전에도 멧돼지가 뉴스에 두 번 봤거든. 봤는데 휴대폰 가게에 멧돼지 한번 등장했잖아요. 그죠? 그 여성 손님이 이제 테이블에서 이제 상담을 딱 하고 있었거든. 하고 있었는데 이제 입구에서 손님이 들어온 거야. 그 사장이 뭡니까? 어서 오세요 인사했거든. 알고 보면 멧돼지가 휴대폰 사러 온 거야. 이런 상황이야.
놀래가 보고 튀다 아닙니까? 예, 집 살라고. 그럼 상담하는 이 친구가요, 갑자기 주인 튀니까 이상하잖아요. 그건 누가 들어왔길래 딱 보니까 멧돼지 인사하고 있거든. 난리가 나죠. 밟고 막 지나갔단 말이야, 이게. 그 밟고 지나가지고 테이블 난리 치쁜 거야, 이게. 이게 뭐냐? 외형은 재물 손괴거든. 맞죠? 근데 재물 손괴적으로 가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 멧돼지 때문에. 그래서 긴급 피난이단 말이에요. 이런 사건 또 있고, 또 한 번에 멧돼지가 또, 참 멧돼지가 똑똑해. 한 번은 어디 갔냐면 저 경기도 지역에 모 대학 있잖아요. 도서관에 출입했어. 도서관에 문을 열고 쫙 들어왔단 말이에요. 멧돼지가 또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이게. 그때 또 난리 났습니다. 그것 좀 긴급 피난이에요. 아시겠죠? 실제 뭐 앰뷸런스 같은 것도 다 긴급 피난을 볼 수 있어요. 됐지? 자, 그럼 됐고. 여기서 여러분, 지금 다 중요한데, 최근에 지금 어떤 걸 냈냐면요. 또 하여튼 학술적인 부분 물어봤단 말이야. 보세요. 이게 여러분, 이게 우리 옛날에는 이거 설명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안 해도 나는 생각할 때 학생들이 맞춘다 봤거든. 근데 여러분 못 맞추더라고, 이게. 자, 봅시다. 이 긴급피난 자체는 우리가 위법성 조각 사유로 보잖아. 맞죠? 그런데 아니다. 이거 책임 조각으로 봐야 된다는 견해가 있단 말이야. 자, 보시죠. 우선 책임 조각 사유로 보는 이유는 어차피 처벌 안 되는데 얘가 지금 살려고 이 집에 들어왔단 말이야. 얘 잘못한 거 있습니까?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의 주거를 침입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위법이지, 이 말이야. 위법, 이 위법이다. 이거는 위법인데 내가 살려고 어쩔 수 없이 왔기 때문에 그거는 책임이 부정된다. 기대 가능성 부정이죠. 그런 이유 때문에 봐줘야 되지. 이걸 어떻게 위법성 조각으로 보겠냐. 이런 견해가 나온단 말이야. 일리는 있어요. 따져보면은. 맞죠? 왜? 얘도 잘못한 게 없으니까 위법 맞지 않느냐. 그 책임 조각으로 봐야 된다. 이런 견해가 있고, 위법성 조각 사유수로 보는 학설은 야, 그래도 이 법이 더 크지 않느냐. 더 크면 작은 법인을 감수를 해야지. 이런 논리로 이거는 위반을 볼 수 없다 해서 위법성 조각으로 갔단 말이야. 그러면 보세요. 긴급피난을 맞춰보라고. 긴급피난을 위법성 조각으로 보는 견해가 있고, 조각설입니다. 아니다. 그런 책임이 조각되는 거로 봐야 된다. 이런 견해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말이야. 보세요. 갑이란 사람이 지금 위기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 집에 들어오잖아. 지금 긴급피난하고 있죠. 그러면 이 친구가 들어오지 말라고 나도 몽둥이를 칠 수 있겠는가 이 말이야. 이 쳤을 때 이게 정당방위가 되겠는가 이 말이야 지금. 그럼 이 친구로 법적 성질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 행동이 정당방위 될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말이야 지금. 아시겠어요? 판단해 볼까요? 갑의 행동을, 갑의 긴급피난을 위법성 조각으로 보겠다 라고 했을 때는 어른 갑에게 정당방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겠죠. 왜? 이게 뭡니까? 적법이거든. 그럼 이거는 정당방위는 할 수 없는 건 확실하지.
그 만약에 책임 조각으로 본다면은 할 수 있어 없어? 있잖아. 이거 되잖아. 이걸 물어봤다니까 이걸. 이걸 물어봤어요. 근데 여러분 차이점 그거라. 물론 맞추는 친구도 있단 말이야 이게. 법논리가 강한 친구는 맞추는데 여러분은 약점이 뭐냐면 설명하면 다 맞춘단 말이야. 근데 한번 보고 안 보고에 대해 당황을 하는 거라 이게. 못 봤다 해도 맞추면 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한번 안 보면 당하더라고 이게. 그래서 설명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끝입니다. 자, 그러면 긴급피난 보겠습니다. 22조.